이찬원의 사관왕 기록은 단순한 성과 나열이 아니다. 그것은 한 가수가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만나고 어떤 태도로 시간을 견뎌왔으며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역대급이라는 평가를 받는지를 설명해주는 결과다. 숫자만 놓고 보면 화려하지만 그 숫자를 가능하게 만든 과정은 더 치열했고 더 단단했다. 이찬원의 사관왕은 우연이나 일시적 화제성으로 만들어진 결과가 아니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이후 수많은 스타가 쏟아져 나왔지만 끝까지 중심을 지켜낸 이름은 많지 않다. 이찬원은 그 중심에 남았다. 이유는 명확하다. 그는 한 영역에만 머무르지 않았고 동시에 어느 영역에서도 가볍지 않았다. 노래, 예능, 진행, 공감 능력까지. 각각이 분리된 재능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먼저 음악적 측면에서 보자면 이찬원의 가장 큰 강점은 안정감이다. 고음이나 기교로 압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노래 한 곡 안에서 감정의 흐름을 정확히 짚어낸다. 트로트가 가진 서사와 정서를 과장 없이 전달하는 능력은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심사위원과 대중 모두가 그를 신뢰하게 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언제 어디서든 기대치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점, 그것이 음악 부문에서의 강력한 경쟁력이었다. 두 번째는 예능에서의 존재감이다. 이찬원은 예능에서 웃기기 위해 애쓰는 캐릭터가 아니다. 대신 상황을 이해하고 상대를 살리고 흐름을 읽는다. 이 능력은 방송 전체의 완성도를 끌어올린다. 제작진이 신뢰할 수 있는 출연자, 함께 작업하기 편한 인물이라는 평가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유다. 예능상에서의 수상은 개인의 활약뿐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에 기여한 영향력을 반영한다. 이찬원의 사관왕에는 이 지점이 분명히 작용했다. 세 번째는 진행 능력이다. 이찬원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기보다 말을 적절하게 하는 사람이다. 자신의 말보다 상대의 말을 돋보이게 만들 줄 알고 감정을 자극하기보다 정리해준다. 이 균형감은 진행자로서 매우 중요한 자질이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지루하지 않고 친근하지만 가볍지 않다. 이 능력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랜 시간 사람을 관찰하고 말의 무게를 이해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 네 번째는 대중과의 관계다. 이찬원의 팬층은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는다. 어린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고르게 분포돼 있다. 이는 그가 특정 이미지를 소비시키기보다 사람 자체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증거다. 팬들은 그의 성과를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고 그의 태도를 자랑스러워한다. 이런 팬덤의 결속력은 각종 투표와 평가에서 강력한 힘으로 작용한다. 사관왕의 배경에는 이 단단한 지지가 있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찬원의 태도다. 그는 수상 소감에서 늘 자신보다 주변을 먼저 언급한다. 가족, 팬, 제작진, 동료. 이 순서는 거의 변하지 않는다. 성공의 원인을 자신에게 돌리기보다 함께한 사람들에게 돌리는 태도는 공감과 신뢰를 동시에 얻는다.
대중은 이런 태도를 예민하게 감지한다. 그래서 그의 수상은 받아 마땅하다는 반응으로 이어진다. 이찬원의 사관왕이 역대급으로 평가받는 또 다른 이유는 지속성이다. 한 해 반짝하고 사라지는 수상은 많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과는 흐름 속에서 축적됐다. 작은 성취들이 쌓여 큰 결과를 만들었고 그 과정에서 이미지의 손상이나 신뢰의 붕괴가 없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안정적이 됐다. 이는 연예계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의 자기 관리 능력이다. 이찬원은 지나치게 앞서 나가지 않는다. 동시에 뒤처지지도 않는다. 자신의 페이스를 정확히 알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한다. 이 균형은 장기 레이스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다. 사관왕은 단기간에 폭주한 결과가 아니라 속도를 조절하며 달려온 결과다. 이 기록이 가지는 상징성도 크다. 이찬원의 사관왕은 트로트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된다는 오래된 인식을 넘어선다. 그는 음악인을 넘어 콘텐츠를 이끄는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이는 트로트 장르 자체의 확장과도 맞닿아 있다. 트로트가 특정 무대에 머무르지 않고 예능과 방송 전반으로 확장되는 과정에서 이찬원은 가장 설득력 있는 사례가 됐다. 결국 이찬원의 사관왕 기록이 역대급으로 불리는 진짜 이유는 하나다. 결과와 과정이 어긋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실력으로 시작해 태도로 이어졌고 그 태도가 다시 결과로 돌아왔다. 화려한 수상 기록 뒤에 숨겨진 것은 꾸준함, 성실함, 그리고 사람에 대한 존중이다. 이찬원의 사관왕은 끝이 아니라 중간 지점에 가깝다. 지금까지의 기록은 그가 어떤 방향으로 걸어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키우는 근거다. 그래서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한 가수가 만들어낸 신뢰의 총합이며 그 신뢰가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순간이다. 이런 기록이 쉽게 나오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봄이 왔다. 이찬원의 엄마의 봄날 무대가 백만 뷰를 돌파하며 긴 여운을 남기고 있다. 숫자는 결과일 뿐이지만 이 기록이 가진 의미는 단순한 조회수를 넘어선다. 그것은 한 곡의 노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기억과 감정을 흔들었는지, 그리고 이찬원이라는 가수가 어떤 방식으로 대중의 삶 속에 스며들었는지를 증명하는 지표다. 엄마의 봄날은 원래부터 쉬운 노래가 아니었다. 가사에는 시간의 무게가 담겨 있고 멜로디에는 인생의 굴곡이 스며 있다. 자칫하면 과잉 감정으로 흐르거나 반대로 담담함 속에 묻혀버릴 수 있는 곡이다. 이찬원의 해석은 그 중간 어디쯤에 정확히 닿아 있다. 그는 울부짖지 않는다. 대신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노래를 밀고 나간다. 그 절제 속에서 감정은 오히려 더 선명해진다. 백만 뷰라는 숫자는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는다. 반복 재생을 부르는 힘, 다시 찾아보게 만드는 끌림이 있어야 가능하다.
이찬원의 엄마의 봄날은 한 번 듣고 끝나는 무대가 아니다. 각자의 사연에 따라 다른 장면을 떠올리게 만든다. 누군가는 어린 시절의 집을, 누군가는 늙어가는 어머니의 등을, 또 누군가는 이미 떠나보낸 존재를 생각하며 영상을 다시 누른다. 그 반복이 쌓여 백만이라는 숫자로 드러났다. 이 무대가 특히 강한 반응을 얻은 이유는 이찬원의 태도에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전한다. 무대 위에서 과장된 제스처나 감정 표현은 거의 없다. 대신 시선, 호흡, 발음 하나하나에 집중한다. 가사의 단어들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고 듣는 이의 마음에 정확히 도착하도록 길을 내준다. 이 방식은 화려하지 않지만 오래 남는다. 엄마의 봄날이라는 제목은 희망을 말하는 듯 보이지만 그 안에는 긴 기다림과 인내가 담겨 있다. 봄은 저절로 오지 않는다. 겨울을 견딘 끝에 찾아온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그 시간을 알고 있는 사람의 것이다. 그래서 그의 노래에는 조급함이 없다. 서두르지 않기에 듣는 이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속도로 감정을 따라가게 된다. 이찬원이 이 곡에서 보여준 가장 큰 미덕은 자기 과시의 부재다. 고음을 더 높이 쌓거나 감정을 극대화해 박수를 유도하지 않는다. 오히려 노래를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본다. 주인공은 자신이 아니라 노래 속 이야기라는 듯한 태도다. 이 겸손한 접근이 곡의 진정성을 살리고 시청자의 신뢰를 얻었다. 백만 뷰를 넘긴 댓글과 반응을 보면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점이 눈에 띈다. 젊은 세대는 부모를 떠올리며 공감하고 중장년층은 자신의 시간을 돌아본다. 누군가는 엄마에게 전화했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고 적는다. 이 다양성은 이찬원의 무대가 세대를 가로질렀다는 증거다. 이찬원의 강점은 바로 이 지점에서 빛난다. 그는 특정 연령층의 감정에만 호소하지 않는다. 대신 보편적인 정서를 정직하게 건드린다. 부모와 자식, 시간과 기억, 기다림과 감사. 이런 주제는 누구에게나 있다. 다만 그것을 어떻게 꺼내느냐가 문제다. 이찬원은 노래라는 형식을 통해 그 문을 조심스럽게 연다. 엄마의 봄날 백만 뷰는 이찬원의 커리어에서도 상징적인 이정표다. 그는 이미 다양한 무대를 통해 실력을 증명해왔지만 이 기록은 신뢰의 축적을 보여준다. 사람들이 그의 무대를 클릭한다는 것은 그가 감정을 함부로 다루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는 뜻이다. 이 믿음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 무대가 주는 울림은 화려한 세트나 특별한 연출에서 나오지 않는다. 오히려 최소한의 장치 속에서 목소리와 가사에 집중하게 만든다. 화면을 채우는 것은 빛보다 표정이고 효과보다 호흡이다. 이런 선택은 위험할 수도 있지만 이찬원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가수다. 기본기가 단단하기에 가능한 선택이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이 곡에서 특히 말하듯이 흐른다.
노래와 말의 경계에 서 있는 듯한 발성은 가사를 더 직접적으로 전달한다. 듣는 이는 노래를 듣는다기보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느낌을 받는다. 이 친밀감이 반복 재생을 부른다. 처음엔 음악으로, 두 번째는 이야기로, 세 번째는 자신의 기억으로 듣게 된다. 백만 뷰 달성은 이찬원의 음악이 소비가 아니라 경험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빠르게 보고 지나치는 영상이 아니라 시간을 들여 감상하는 콘텐츠라는 의미다. 이는 요즘처럼 자극적인 콘텐츠가 넘치는 환경에서 더욱 의미 있는 성과다. 엄마의 봄날은 또한 이찬원이 어떤 방향의 가수인지 분명히 보여준다. 그는 유행을 쫓기보다 시간이 지나도 의미가 남는 노래를 선택한다. 그리고 그 노래를 자신의 언어로 재해석한다. 이 과정에서 원곡의 가치와 자신의 색깔을 동시에 살린다. 쉬운 작업은 아니지만 그는 그 길을 꾸준히 걸어왔다. 이 곡이 사랑받는 이유는 결국 진심이다. 기술은 기본이고 감정은 조절되어 있으며 메시지는 분명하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노래는 사람의 마음에 오래 머문다. 이찬원의 엄마의 봄날은 그 균형의 좋은 예다. 백만 뷰를 넘긴 지금도 이 영상은 계속해서 재생되고 있다. 누군가는 처음 듣고 누군가는 다시 듣는다. 각자의 이유는 다르지만 도착하는 감정은 닮아있다. 따뜻함, 그리움, 그리고 감사. 봄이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가 이찬원의 목소리를 통해 현실이 된다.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봄이 왔다. 이 표현은 과장이 아니다. 이찬원의 엄마의 봄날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실제로 계절을 바꾼